집이 공간의 한계에 머물지 않고 더 나은 삶의 방식을 제안할 수 있도록 판교 TH212는 집의 본질을 자연에서 찾았습니다. 풍요로운 자연 속에서 본연의 모습으로 온전하게 모든 감각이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 삶. 창을 넘어 들어오는 눈부신 아침 햇살과 코끝을 스치는 상쾌한 숲내음. 바스락대는 나뭇잎 사기와 부서지는 금빛 햇살. 그 안에서의 티타임. 나른한 오후의 여유를 채워줄 커뮤니티와 싱그러운 하루를 만나는 초록빛 산책길. 도심의 복잡함은 저 멀리. 자연 속 테라스를 비추는 찬란한 별의 행진. 바쁘게 돌아가는 도시의 시간을 벗어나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오롯이 체감하는 일상. 울창한 숲의 도시에서 펼쳐지는 전에 없던 하이엔드 라이프. 숲과 테라스를 품은 판교 하늘 아래 단 하나. 판교 TH212.